아유, 한번 써주겠습니다. 너무 골치가 아픕니다. 화면 가득 총알이 있어가지고 한번 폭탄을 써줬습니다. 적절할 때 쓴 것 같아요. 그렇죠. 폭탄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보너스 생명 점수 37만 5천 점. 좋습니다. 화끈한 점수. 바이킹은 실제로 지금 6대까지 늘어난 상황입니다. 폭탄은 7개까지 늘어난 상황이고요. 한번 써주겠습니다. 폭탄이 다 사라지지 않, 깜짝 놀랐습니다. 총알이 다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경고 우두머리 등장, 경고 우두머리 등장입니다. 또 뭔가 이거 합친 것 같은 애가 나오겠죠. 자, 이것은 여러분들 놀랍게도 이것은 스타크래프트 2입니다. 이것은 스타크래프트 2에 있는 미니게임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놀라실 수 있는데 불법 다운로드나 촉수, 촉수, 촉수! <coughs> 불법 다운로드가 아니고 합법적인 스타크래프트2 안에 있는 미니한 게임입니다. 자, 아! 측면 미사일 2개 먹은과 동시에 역시 어렵습니다. 역시 촉수는 감당하기 힘든 상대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아, 촉수, 촉수! 자, 좀 전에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나중에 리모니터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돌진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돌진입니다. 자, 딜타임, 딜타임! 촉수! 놀랬습니다. 촉수랑 거의 같은 속도로 폭탄을 써줬기 때문에 방어막이 절 살린 것 같습니다. 무적 타임이 절 살린 것 같습니다. 아, 촉수와 총알의 콤보. 솔직히 저는 이 저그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촉수와 총알의 콤보가 상당히 피하는데 어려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난이도 하드야. 자, 돌진을 하고 있습니다. 돌진을 하고 있습니다. 뭐 돌진은 딜타임이죠.
촉수! 촉수! 두렵습니다. 촉수가 너무 무섭습니다. 자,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게임은 스타크래프트 안에 미니게임입니다. 정식 버전. 야매 게임이 아니에요. 스타크래프트에서 정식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왔고요. 레벨 6 무한 루프 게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뭡니까? 테란입니다. 죽었기 때문에 이거 뭔가요? 없던 게 생겼습니다. 무한 루프의 새로운 변화. 아, 새로운 그거에 터졌습니다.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자, 나와서 폭탄 한번 써주는 건 인지상정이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렇게 변화가 생긴다면 세 번째 무한 루프도 조금 기대가 됩니다. 새로운 적이 등장할 수 있어요. 블리자드에서 미니게임이지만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납니다. 죽을 뻔했죠. 그런데 폭탄을 적절하게 잘 써줬습니다. 좀 폭탄을 이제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부채꼴 공격은 한 마리가 하는 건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죠. 계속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스타크래프트 안의 미니게임,
배틀 파워 전투 성장함.
슈팅게임, 오락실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안에 함교라는 곳에서 왼쪽 가운데 위치한 오락기 모양을 클릭하면 지금과 같은 슈팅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어지러운 와중에서도 제가 이런 환상적인 무빙을 하면서 피할 수 있는 이유는 조이스틱, 컴퓨터의 조이스틱을 연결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환상적인 움직임이 가능하겠습니다. 보면은 저의 비행기를 살짝 따라다니면서 어뢰 같은 게 따라오는데 저기에 부딪히면 죽습니다. 원래 저것은 스타크래프트 2 안에서 저기 Science Vessel, 밤까마귀라는, 예, 스타1에서는 Science Vessel이었는데 스타2에서는 밤까마귀가 쏘는 어뢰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데미지가 좋죠.
그리고 지금 국지방어기, 제 비행기 몸체를 빙글빙글 돌고 있는 저 국지방어기는 유도탄도 나가지만 또 이제 적의 총알을 받아주는, 막아주는 그런 역할도 해줍니다. 대신에 적의 총알을 받을 때마다 제 국지방어기가 이제 사라지죠. 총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수는 2개인데 웬만하면 2개를 좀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총알은 막아주지만 레이저나 좀 강력한 공격에는 국지방어기가 2개 다 갖고 있더라도 한 방에 즉사할 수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경고, 우두머리 등장, 우두머리 등장.
자, 두 번째 무한루프, 두 번째 무한루프의 테라트론이 등장합니다.
테라트론입니다. 테라트론. 트론이 왜 붙었는지 모르겠지만 테란의 건물, 스타크래프트 안에 세 종족이 있죠.
두 번째 무한루프의 테라트론입니다.
거기서 테란의 건물을 합친 듯한 로보트가 되겠습니다.
왜 나오자마자 또 터지는 건가요?
실제로 스타2에서는 command center라는 이제 자원을 취급하는 건물이 업그레이드 유무에 따라서 저렇게 공격 기능을 갖기도 합니다.
톱니바퀴를 쏘고 있습니다. 아! 피치공주, 피치공주 너무 보고 싶습니다. 뽀뽀 받고 싶습니다. 피는 지금 3분의 1 정도 깐 상황이고요.
요즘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폭탄은 두 발 남았습니다.
코로나19 유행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방역 초반에 제대로 중국이 입국 금지를 안 해가지고 퍼질 대로 퍼졌는데 모두 실내에서 건강한 게임하면서 이 시기를 지내시기 바랍니다.
레이저를 피해줍니다.